지금 1부터 9까지 더해보라고 했거든요. 앞에 거는 연속된 수의 곱이 되고요. 뒤에 거는 부분분수로 쪼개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시그마를 각자 뿌리면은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뿌릴 거 아니겠어요? 그럼 각자 살아가는 방식이 다른 거지. 앞에는 10분의 1 튀어나간다. 튀어나가고 뒤에가 연속된 수의 곱이에요. 연속된 수의 곱이 공식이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자, K는 1부터 N까지 K 그리고 하나 더 큰 수를 곱했어. 그럼 얘네들은 결론적으로다가 3분의 마지막에 있는 숫자 N 하나 큰 놈, 하나 더 큰 놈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 그렇게 계산하면 되고요. 얘는 10 튀어나가요, 바깥으로요. 10이 또 튀어나가긴 하는데 그런데 쟤네가 헤어질 수 있어요. 우리 이제 그만 헤어져. 찢어져. 지겨워. 질렸어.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해주시면 깔끔하게 헤어질 수 있고 최초와 최후만 남는 그런 애가 되는 거지. 자, 10분의 1 하시고요. 얘가 연속된 수의 곱이기 때문에 요거로 넣어줍니다. 근데 마지막에 있는 숫자가 9거든요. 그러니까 9, 하나 큰 수, 하나 큰 수고 더하기 10 하면서 최초 생존자는 얼마야? 1분의 1이고요. 최후 생존자는요? 네, 요거 계산하면 되니까 3 남고 얘는 죽어. 33. 33에서 10을 더하고 1을 뺀다. 그러면 43이니까 정답은 42가 되겠습니다.